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. 어제는 바람이 시원하게 불더니 오늘 바람도 불도 안 하고 지금 삼십사 도, 어, 상당히 더운 날씨입니다. 바람이 불면은 여기, 어, 산에 해발 오백 고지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덥지는 않는 곳인데, 어, 오전에 퍼뜩, 어, 텃밭에 풀이 많이 나서 낫으로 풀 좀 베고, 어, 지하수에 시원하게 샤워하고 지금 원두막에 그늘에 쉬는 중입니다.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면 시원할 텐데, 어, 오늘 상당히, 예, 덥, 덥습니다, 날씨가.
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?
비다샵 가능, 비다이렉트 샵에서는 모두 다 가능. 비다샵 가능. 지금 검색창에 비다이렉트 샵을 검색하세요. 에스케이 브로드밴드.
술 마셨는데 대리 어디 불렀지?